뭐 밸런스 패치 이런 사태는 모두가 다 예상한 바였잖아요, 그죠? 개발자들 그리고 벨페 담당자들 진짜 다 욕먹어도 진짜 할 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해요. 기간이 기간인데 이게 좀 쉴드를 쳐줄래야 쳐, 치죠, 쳐줄 수도 없습니다. 저도 정말 대개로 이런 포지션인데요. 이거는 쉴드를 칠래야 칠 수 없죠.
근데 망했다기엔 맘스터치 품절.
다들 옆구리에는 맘스터치 피규어 옆구리에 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아, 그건 그거라고? 아, 그건 맞지. 어, 그건 그거지. 맘터 왜 품절이냐? 아, 나 오늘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오늘 아침에 인벤 여론 보면서 아, 맘터 시간이냐 하고 맘터 주문을 하려 그러는데 다 품절이야. 아니 왜 분위, 아니 그 모니터 속이랑 여기 휴대폰의 맘스터치 앱이랑 분위기가 너무 달라요. 뭐 너무 뭔가 좀 이질적이었어. 뭐 트포를 다시 바꿔라? 또 돈 써야 되고. 이게 좀 벨페를 자주 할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잖아요. 밸런스 패치를 자주 하는 게 답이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아마 이번 테스트 서버 노트 보고 그거는 이제 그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 많이 없을 것 같긴 도 하고, 그리고 또 벨페를 자주 하게 되면은 또 트포 바, 이거 로스트아크는 한 가지를 바꾸면은 다 건드려야 돼요. 기본적으로 각인, 예, 트포, 전투 레벨, 스킬 포인트, 룬, 보석, 거기다가 이제 피브이피 데미지, 밸런스, 카드, 품질, 스킬 데미지, 깡 데미지, 아이템 강화 단계.
씨발 이런 걸 내가 어떻게 풀어. 나 안 풀어. 이런 거 안 나올 거니까 말을 내.
요걸 어떻게 수정하느냐에 따라서 요게 다 바뀌어요. 여기 각인만 봐봐. 또 각인에서는 악세, 어, 여기 특성 들어가죠? 트포, 이거 현자의 가루 <laughs> 뭐 이제 확률 십, 요런 것들은 천장이 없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여기 두 개 뭐 이런 거 생각하면 페온, 총합적으로 페온 소모되고, 스킬 구조 변경 시에 따라오는 변 유저가 감당해야 되는 것들은 이거예요. 그래서 정말 힘든 거죠. 초반 첫 계단을 좀 잘 발, 잘못 밟아놔가지고 뭔가 잘못됐을 때 그 걷잡을 수 없는 그 정말 무너지는 부실공사가 돼 있는 그 가운데서 그 위에 한 개 층을 더 쌓으려다 보니까 그 위에 한 개 층이 건물이 이상한 모양이 돼버려요. 중심을 못 잡는 거지. 그래서 이제 건물주들이 와가지고 잘 지어졌나라고 보니까 건물이 완전 개판이 돼 있어. 그게 <laughs> 지금 현 로스트아크 밸런스 패치 그리고 테스트 서버의 상황인 거죠. 어, 클레임 안 걸려야 안 걸 수 없는. 작년에도 크게 세 번 벨페했고 자잘한 패치들도 했었는데 뭐 이제 그런 이제 기반 마련이라는 게 너무 안 됐어. 테스트 환경도 일 차적으로 문제고 이 차적으로 지금 테스트 게시판이 이상하다는 말이 있었어요. 그 말 많죠. 버그 건의 게시판에 올리면은 뭐 글 없어지고 막 이런 거. 근데 과하게 해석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테스트 서버 게시판에 글을 올리면은 개발자들이 와서 지운다. 이거는 이거는 절대, 이건 너무 그거고, 이 게시판 자체에 지금 웹 자체에 조금 문제가 있는 그런 것 같아요. 봐봐.
일단 기공사라는 거를 여기다가 검색을 하면은 뭐가 안 떠요. 블레라고 검색해도 안 뜨고, 보면은 이 웹 게시판 자체가 허술하죠. 한 가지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로스트아크는 뭐든 처음 하는 거 정말 허술합니다. 보통 그래요. 군단장 발탄도 명품 레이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군단장 발탄 처음 나왔을 때 발탄 버그 때문에 클리어를 못했어요. 뭐든 처음 하는 거는 다 허술해요. 어, 테스트 게시판에 있는 뭐 버그 건의 게시글을 올렸을 때 누군가 의도적으로 삭제한다는 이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버그 건의 게시판이 버그 때문에 <laughs> 아, 이거 말이 진짜 웃기다. <laughs> 버그 건의 게시판이 버그 때문에 지금 이상해요. 그래서 이제 그 몇 번의 수정이 이루어지고 몇 번의 피드백을 수용해서 테스트 서버에 몇 번의 밸런스 패치 수정안을 어, 유저한테 내미느냐가 뭐 그런 거죠. 그럼 뭐 지금 그런 거야. 약간 테스트 서버가 이제 시작이 됐고 밸런스 패치 노트가 유저들한테 초안이 던져진 거예요. 그러니까 보고받는 입장인 거죠. 우리 이렇게 했는데 이거 보고서 드립니다. 이게 보고서 안의 내용이 테스트 서버 노트인 거죠. 발빠른 그 소통이 많이 지금 현재 그 불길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작년 일정을 보면 벨페 세 번 한 거 쉴드 쳐줄 수 있는데 지금은 쉴드를 쳐주기 불가능할 것 같아요. 아 근데 그 말도 맞아요. 기간이 기간인데 그지? 칠 개월 동안 절대 논 건 아닐 겁니다. 칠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뭔가 밸런스 패치 담당 쪽에 과연 이게 잘 분산돼서 일이 진행됐을까는 의문이죠.
구해놔서 보러 왔더니 그게 저희.
이제 이렇게 논 건 아니고 열심히 한 거면은 못하는 거다라는 얘기. 밸런스 패치에 대한 기대감은 특별방송이나 로아온을 통해서 많은 유저들이 희망을 품었고, 어, 그 기간 동안에 뭔가 충분히 정리가 안 된, 그리고 이제 유저 입장에서 이해가 안 되는 그런 게 이제 결과물로 나왔으면은, 지금 그런 거 있잖아요. 옛날에도 그런 얘기들, 타 게임에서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 이제 그 게임사에 대한 신뢰라는 게 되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제 요즘에는 부분 유료화 게임이 거의 당연시되다 싶은 그 엠엠오알피지 시장에서 부분 유료, 유료화하면은 진짜 어느 정도 돈 쓰면은 정말 끝없이 돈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돈을 쌓아 올리는 입장, 소비자 입장에서 믿고 과연 이런 이제 트포, 각인, 보석이 뭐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그지? 그런 것들 뭐 시간을 들인다고 해도 시간과 노력이 몇 시간이야, 그지? 그런 거를 싹 다 투자해서 맞춰놓고 평화롭게 게임을 할 수 있을까는 어 진짜 좀 힘들어지죠. 음, 클래스별 담당 인원이 있는 건지 아니면 한 인원이 여러 클래스 만지는 건지 궁금하네요.
현직 개발자입니다. 보통 밸런스 팀이라는 것보다는 개발 혹은 기획 인원이 모여서 밸런스
아, 와. 딜, 그래서 이제 딜량과 수치는 내부 지표를 믿음, 믿을 수 있어요. 딜, 딜량과 수치 딱 거기까지. 어. 근데 구조적, 구조적인 불편함과 이 캐릭이 가지고 있는 스킬에 대한 문제점, 그리고 아이덴티티에 대한 문제점, 운영에 대한 문제점은 유저가 더 잘 알아요. 그걸 다 그 이제 좀 조율을 잘 해야 되는 게 이번 밸런스 패치 그리고 테스트 서버의 이유입니다.
이제 금강선 얼굴 말고
음.
지금 가지무 컨텐츠 깔려있는 컨텐츠로도 이제 가지무침 소리 듣고 점점 이제 유저들 그 한계치까지 봉착해 있는 상황에서 벨페가 뭐 더 미뤄진다, 이거 연기된다 이러면은 이것도 감당 안 되고요. 그때까지 뭐 했냐라는 그, 그 말은 절대 피할 수 없고, 거기다가 준비 안 된 상태로 지금 낸, 낸 그런 부분도 많이 보이는데 이 상태로 내도 좋은 소리 못 들을 거고, 애초에 저는 벨페 아브레이슈드 나오고 한 사 개월, 삼 개월 뒤에 그때부터 시작했어야 훨씬 더 적당한 시기가 되지 않았을까. 음. 이거는 이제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 이제 어, 이제 뭐 일단 피드백은 정말 지금 현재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테스트 문제 가지고 있는 피드백들 충분히 들어갔을 거고, 이걸 이제 얼만큼 받아들이고 수용해서 수정 패치를 대안을 내놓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차, 삼 차 수정 뭐 이런 거 진짜 없이, 최악은 이거가 없는 거야. 일 차, 이 차, 삼 차 수정본, 어, 업데이트, 패치 노트, 밸런스 패치 노트 없이 내는 건 최악. 근데 이런 경우의 수는 거의, 거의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되고, 테스트서버라는 걸 냈다는 거는 이런 걸 보기 위한 거죠. 이런 걸 보기 위해서 테스트서버를 여는 거니까 이걸 몇 번이나 하느냐가 밸런스 관련해서 일을 하냐 마냐를 결정지을 수 있는 거죠. 아니, 시간 자체가 너무 없어 지금. 근데 또 이제 본서버에 이거를 올리는 건 말이 안 돼. 차라리 한 달 뒤라도 나오는 게 낫다. 지금 벨페 퀄리티 너무 처참하다. 어, 사면초가 상황. 꿈꾸지 않는 자들의 낙원이라는 곳이 진짜 꿈 안 꾸는 사람들만, 누구나 다 이제 그 사전 그런 이제 밸런스 패치 예고 같은 걸 보면은 꿈을 꾸는데, 어, 이렇게 수정될 거고 이거 이제 불편한 거 이런 거 바뀌겠지, 이런 이제 꿈을 꾸는데. <laughs> 그리고 로에는 가지무침이라고 하지만 즐길 사람은 즐기고 있어요. 일부의 유저들은 뭔가 좀 호불호가 갈려요. 근데 밸런스 패치는 호불호가 안 갈려. 물론 현재 현재 이제 테스트 서버, 테스트 서버에 적용된 부분에서 뭐 특정 직업은 다 행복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제일 많은 이제 그 만, 유저들을 만족시키고 있다는 디트 유저들도 모두가 만족하진 않아요. 어, 저는 이제 중수 디트를 키우는데, 어제 뭐 이제 아이덴티티 빨리 채워지는 게 이거, 이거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사이즈믹하고 어스이터 이거 다 그 너프더라. 어, 중수 모든 디트가 다 행복할 수 없어요. 중수 디트는 아니야. 물론 소수, 소수지만. 어, 중수가. 아, 저는 즉발 디트인데요. 이번 패치 너프입니다. 어, 편의성은 그래도 오른, 이런 상황에서 조율이 들어가야 되는, 제일 긍정적인 말 많이 나오는 직업에서도 이런 말이 나오는 거는 어, 벨페 자체가 굉장히 문제가 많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음.